2020학년도 3월 수학 나형 보겠습니다. 1번 문제. 극한 문제인데 x를 2로 보내면 사실상 뭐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답은 4 더하기 5에서 9입니다. 2번. 자, 4분의 1의 마이너스 x제곱. 요거는 4의 x제곱이 64다. 이렇게 고칠 수 있으니까 x는 3이 됩니다. 3번. 세타가 제3, 4분면의 각이고 코사인의 값이 마이너스 5분의 4다. 자, 이거 문제는 단순하게 부호를 일단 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값이 5분의 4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고, 5분의 4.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5분의 4 코사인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 그리고 문제는 탄젠트를 물었으니까 여기 3이겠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봐도 되고 3대 4대 5를 우리가 쉽게 떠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3이고, 그러면 탄젠트 값은 4분의 3이다. 그래서 근데 부호가 뭐냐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4분면에 따라서 삼각함수의 그 부호를 좀 기억하고 있으면 이 방법이 쉽게 해결됩니다. 올사탄코 정도로 기억을 하죠. 3, 4분면에 각이 다 있으니까 탄젠트가 플러스예요. 그래서 답은 4분의 3이다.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풀려면은 3, 4분면의 각 코사인이 마이너스 5분의 4다 했을 때 요거를 이제 세타가 이렇게 나타나고 코사인이 마이너스 5분의 4니까 코사인의 값은 여기 길이분의 x 좌표로 나타난단 말이지. 그래서 요 길이가 5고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보게 되면 탄젠트는 x분의 y니까 여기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3 해서 4분의 3이다 라고 풀게 되면 정의를 그대로 이해하고 푸는 그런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4번 문제. 등차 수열 AN에서 이런 관계가 있을 때 공차는 얼마냐? 일반항을 기억하고 써야 되겠습니다. 등차 수열은 A 플러스 n-1d 첫째 항과 공차 이렇게 보면 되니까 둘째 항은 a 플러스 d가 되고 셋째 항은 a 플러스 2d가 됩니다. 그리고 두 배의 첫째 항 더하기 12니까 요거를 자 풀어봅시다. 그럼 2a 더하기 3d는 2a 더하기 24가 되고 2a는 양변에 지우고 공차 d는 3 나눠서 8입니다.
5번 문제. integral 5부터 2까지, 5부터 0까지 똑같이 2t의 적분입니다. 요거를 아래끝 윗끝을 바꾸면은 앞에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여기 5, 0인데 0, 5로 0, 5로 바꾸면 앞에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뀝니다. 2t. 그리고 여기는 5인데 2, 5로 바꾸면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면서 2t. 이렇게 모양을 정리하면 쉽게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똑같은 2t의 적분인데 0부터 5까지, 2부터 5까지를 빼면은 0부터 2까지만 남게 되죠. 이렇게 해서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2t를 적분하면 t제곱 0부터 2까지 2 넣으면 4, 빼기 0 넣으면 0이니까 답은 4가 된다. 6번 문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이렇게 나타난다. f1의 값은 이 문제도 좀 뭐 단순하게 풀 수도 있어요. 여기 x제곱 빼기 3x 더하기 2가 인수분해가 되죠. x 빼기 1, x 빼기 2로 인수분해 되니까 x 빼기 1이 이미 나타났으니까 똑같고 fx가 요거다 라고 그냥 단순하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x에 1 넣어서 f1은 마이너스 1이다 해도 되고, 또 제대로 풀면은 이렇게 풀 수 있죠. Fx는 해서 x 빼기 1을 나눕니다. x 빼기 1분의 x제곱 빼기 3x 더하기 2인데 여기서 인수분해 이렇게 되니까 그냥 약분하면 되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제대로 푼다고 했을 때는 약간 오류가 생깁니다. X가 1이 아닐 때, 1이 아닐 때는 얘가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약분 해가지고 x 빼기 2로 보면 되고, x가 1일 때는 분모가 0 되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문제가 f1을 물었으니까 이때 뭐가 나오냐 하는 건데, 문제는 모든 실수의 연속이다 했기 때문에 그 fx를 x1로 보낸 이 극한값과 f1에서의 함수값이 같습니다. 같아요. 그래서 이 값을 찾으려면 얘를 찾으면 되고, 요거는 지금 x가 1이 아닐 때 얘기죠. 1이 아닐 때. 1이 아닐 때니까 fx를 요걸로 보고 그대로 1을 넣는 것과 같은 흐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7번 문제. X가 0 이상 2파이 미만일 때 이 두 곡선, 자, 코사인 x 빼기 2분의 파이와 y는 사인 4x가 만나는 점의 개수는, 우선 요거부터 코사인부터 조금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이제 2분의 파이와 관련된 공식들이 있죠. 2분의 파이, 뭐 파이 이렇게 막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공식들이 있는데, 그렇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외우고 있어야 되는 게 필요해서 단순하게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코사인 x의 그래프를 x 대신에 x-2가 들어가, x 빼기 2분의 파이가 들어갔으니까 x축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는 최대 최소 1 마이너스 1 해가지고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 파이, 2파이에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나오는 그래프인데 x축 방향으로 2분의 파이만큼 한 칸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어요. 0부터 2파이까지. 요게 지금 코사인 첫 번째 그래프가 되고, 두 번째 y는 sin 4x 같으면은 이게 이제 주기가 좀 바뀌게 되는데 선생님 수업할 때는 보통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sin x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하면 1 마이너스 1에서 4칸 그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4개의 조각을 이렇게 그려요. 여기가 2파이죠. 2파이. 주기가 2파이입니다. 그래서 sin 얼마 했을 때 여기가 2파이가 되면은 sin 2파이 해버리면 4x든 뭐든 간에 2파이 해버리면 그림이 한번 나와요. 그래서 sin 그러면 4x, 여기서는 4x니까 요 자리가 x가 아니고 4x가 2파이 되면 그림이 한번 나온단 말이지. 그림이 한번. 그럼 x 입장에서는 4분의 2파이, 그러니까 2분의 파이가 되면 그림이 한번 나와야 된다는 거지. 얘는, 얘 입장에서는. 그래서 자, 2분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까지 했을 때 sin 4x 입장에서는 2분의 파이만에 그림이 한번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2분의 파이거든. 여기 2파이고 파이고 해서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지. 그림이 한번 나온다. 2분의 파이마다 그림이 한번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같이 그려보겠습니다. 만나는 점의 개수 물었으니까 같이 그려보면 조금 더 넓게 그려볼게요. 자, 코사인부터 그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얘가 좁게 나오기 때문에 좀 넓게 해가지고 여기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까지 해서 본다면 우선 코사인의 그래프 요거부터 그려보면은 사인 그래프와 똑같은 형태죠. 사실 이 모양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포함됐고 여기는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인 4파이는 사인 4x는 이런 모양으로 2분의 파이에서 그림이 한번 한 주기가 다 나와야 된다 이거지. 또 한번 다 나오고 한번 다 나오고 한번 다 나오고 이렇게 이어진다. 그래서 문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몇 번 만나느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만나게 됩니다. 여기는 비었습니다. 8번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4번 8.
8번 문제. A가 1보다 큽니다. 그랬을 때 직선 y는 마이너스 x와 y는 a의 x제곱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좌표를 p, 마이너스 p 만난다라고 하면 둘 다 여기 이 점을 지난다는 거죠. 지난다. 지난다고 하면 대입할 수 있어요. P, 마이너스 p를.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직선이 y는 a의 2x제곱과 만나는 점 이렇게 된다. 역시 마찬가지 q, 마이너스 q를 이 곡선이 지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q 마이너스 q 넣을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에서는 뭐 이런 값 하나 주어주고 p 더하기 2q를 물었거든. P 더하기 2q. P, 2q 여기 지수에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덧셈 형태로 나오려면 둘을 곱해줘야 P와 2q의 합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이걸 변끼리 곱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의 곱이 나오니까 PQ는 A의 P 더하기 2Q로 이렇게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문제는 P 더하기 2Q 값을 물었으니까, 요거 값을 물었으니까 양변에 이제 요거를 지수 표현인데 로그 표현으로 바꿔주면, 그러니까 A가 넘어가면서 로그 A 해주면 이제 정리가 되겠지. 그러면 P 더하기 2Q는 로그 A의 PQ 이렇게 지금 다시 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는 이미 여기 지금 값이 나와 있죠. 로그 A의 PQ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 8이다 나와 있거든. 그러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함수 fx가 주어져 있고 이 극한값을 극한값 이렇게 주고 a를 물어보는데 이 극한의 모양은 아주 익숙한 모양이죠. 이게 지금 f'2의 값이다. 그게 9다. 그랬을 때 a를 물어보는 거니까 f'x는 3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a니까 여기 2 넣었을 때 9가 나와야 된다. 2 넣어보면 12 빼기 8 더하기 a는 9. 여기 지금 4니까 a 값은 5가 됩니다. 10번 문제. 그림은 지금 16개의 칸 중에 3개의 칸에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되어 있다. 그 내용을 보면은 밑으로 내려가면서 2배씩 되고 오른쪽으로 가면서도 2배씩 된다. 그런 거죠. 그랬을 때 네 번째 줄에 있는 모든 수의 합. 그러니까 요 줄에 숫자 다 더해봐라. 얼마냐 이런 얘기가 되는데 이런 문제는 뭐 열심히 하면은 금방 해결되죠. 여기 8이고 2배에서 8이고 16이고 오른쪽으로도 2배씩 하니까 여기 16이고 2배씩 갈 거니까 2, 1 이렇게 되겠죠.
여긴 32, 4. 밑으로 2배, 오른쪽으로 2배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64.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돼요. 이게 지금 등비수열인데 뭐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용해도 되지만 그냥 더해도 됩니다. 그래서 1, 2, 4, 8, 16, 32, 64를 모두 더한다. 단순하게 하겠습니다. 10, 10, 그리고 20 하고 여기는 96이고 1까지 다 더해주면 이게 30이니까 126, 127. 답은 127입니다. 요걸 이제 등비수열의 합으로 이용하려면 SN은 R 빼기 1분의 A, Rn제곱 빼기 1 이렇게 보면 되고, 공비가 2죠. 2 빼기 1분의 첫째 항 1이니까 2의 몇 번째 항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2의 7제곱 빼기 1. 그래서 128, 요 1이니까 128에서 1 뺀 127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